또 하신 프로그램 중에 밤매다 딴짓거리.
어.
예, 우리, 우리가 아는 것은 밤매다 새참.
아.
네, 그렇죠.
그런 거죠?
밤에다 새참과 막걸리.
새참이죠.
네, 그런 건데
예.
네.
이건 어떤 프로그램입니까?
일주일에 그 목요일 밤에 모여서 한 세 시간 정도 함께 글 쓰는 거에서부터 막 이렇게 그림도 그려보고 뭔가 막 만들어 보는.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낸 것들은 먹을 것들, 뭐 입을 것들을 만드는 도사들이지만 그 막 그림을 그려내고 뭔가 조형물을 만들어내고 하는 새로운 도사가 <laughs> 되고 있는 건데요.
음.
그래서 어, 밥 매는 데는 선수지만 딴짓을 좀 해보자.
음.
어.
그래서 그 밤매다 딴짓거리인데 어떨 땐 신부님들도 좀 청해가지고 제가 신부들 앞에, 신부님들 앞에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이 밤매다 딴짓거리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라고 이제 말씀드렸더니 막 킥킥 웃으시는 거예요.
음.
밤마다 딴짓거리래.
<laughs>
<laughs>
밤마다, 밤마다 딴짓거리.
아, 신부님이요?
신부님들 앞에서.
예.
그래서 어 진짜 밤마다 모여서 하긴 했지만 밥, 밥매다 이제 딴짓을 정말 재미있고 즐거운 딴짓을 했어요.
예.
음.
그리고 좀 기억에 남는 아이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러니까 책마을에 학교 단위로 뭐 교육청 단위로 기관에서 이렇게 단체로 오는 프로그램이 많거든요. 근데 그때 어 우리 전북 지역의 작은, 작은 학교에서 왔는데 그 친구는 조금 이렇게 장애가 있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교통사고 나서 그때의 이제 상태로 머물러 있는 친구예요.
음.
음.
그러니까 몸은 자랐지만 이제 생각은.
음.
근데 이 친구 처음에는 몰랐죠. 그래서 이제 되게 딴짓도 하고 막 그래서 저 친구는 왜 저러지 하고 했었는데 그 이야기를 슬쩍 선생님이 해주셨어요. 네. 친구들도 되게 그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배려해주고 그냥 자연스럽게 막 이렇게 표 내지 않고 그 자연스럽게 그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 우리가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 지역의 컨텐츠를 경험하고 그걸 책으로 이렇게 써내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책마을 가까운 이제 바닷가에 승마장이 있어요.
음.
그래서 말과 이렇게 교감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때 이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큰 동물이 앞에 있으니까 다들 이제 이렇게
네, 있어요. 음.
음.
이렇게 두려움이 있잖아요.
네네네.
오, 근데 이 친구는 말 고삐를 막 끌고서 그 승마장 막 다 막 돌고 다니는 거니까 다른 친구들이 다들 막 너무 부러워가지고 막 내가 다음에 내가 할게, 날 좀 도와줘 막 이렇게 잡아줘 막 이렇게 그 친구한테 부탁하고 막 그리고 이 친구가 막 말 먹이를 주거나 할 때도 되게 정말 꺼리낌 없이 되게 가깝게 되는 거예요.
오.
이야.
그러니까 그 친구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그리고 끝나고 자기의 글을 기록할 때 물론 글은 길게 쓰지 않았지만 그림이 아, 정말 피카소의 그런 화풍
음.
오.
말과 자기와 꽃을 이렇게 그렸는데 정말 다들 놀랬고 저도 그 친구의 뒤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음.
어.
바로 이제 중학교로 올라가느라고 그 학교가 계속 매년 왔는데 그 뒤는 보지 못했지만 지금도 인상 굉장히 인상적인 친구예요.
음.
아유.
도서관에서 이제 책을 직접 만들어내기도 하고 거기에다 이제 덧붙여서 영화제도 작년에 하셨어요.
예.
그냥 영화제가 아니고 책 영화제예요.
책에 관한 영화제인가요?
그렇죠.
어.
책, 그러니까
음.
음.
많은 영화들이 책에서 건너왔거든요.
음.
책에, 책에서 이렇게 비롯된 영화들이 되게
아,
그렇죠.
많아요.
예.
그렇죠.
아마 찾아보면 대개는
원작이.
그렇죠.
그렇게 돼요.
예.
네.
우리나라에만 해도 한 이백여 개가 넘어요, 영화제가.
음.
네.
그 정말 이상한 영화제도 있어요. 우리가 정말 듣도 보지도 못한 영화제도 있는데, 어, 그런데 다 영화에 집중하고 있는 영화제죠.
네.
음.
그
음.
음.
영상, 영화 음악, 뭐 작가 이렇게 집중하고 있지,
음. 예.
그렇죠.
그, 그 원천에 대해서는 생각을 잘 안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책마을인데 그러면 책 영화제를 한번 해볼까 하고 찾아봤어요.
음.
어, 없는 거예요.
어.
세계에도 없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가을에 하면서
어.
와.
막 포스터 만들고 막 이렇게 홍보물 만들 때 제가 우리 인류에게 첫 번째, 첫 번째 책 영화제라고 제가 막
와. 와, 세계 최초네요.
세계 최초.
세계
세계
박수 한번
최초.
최초
쳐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아.
아, 세계 최초.
그거
대단한 일을 하셨네요.
그러니까
발견하시고 되게 뿌듯하셨죠?
뿌듯했죠.
어, 없네? 어, 없어! 이거 여기가 처음이야!
와, 정말 해리포터가 마법 부리듯이.
근데 뿌듯하면서 한편으로 이제 걱정되는 거예요.
예. 왜요?
빨리 해야지. <laughs>
아, 그 사이에 누가 할까 봐.
<laughs> 아, 남들이 하기 전에. 아.
제가 편집자로 기획자로 이렇게 이십 몇 년 살아오면서 누군가 어떤 발상을 탁 하잖아요.
네.
그러면 어딘가, 저는 그게 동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책을 기획했을 때 조금 머뭇거리면 어떤 시기 지나면 그런 컨셉의 책이 나와요.
오.
음. 그러면 이제 막 땅을 치는 거죠.
음.
어. 그럴 때 이 책이 정말 제가 기획했던 것보다 훌, 훌륭하면 음. 고맙죠. 근데 저, 제가 기획했던 것보다 좀, 좀 전문용어로 날림이면 이 편집자, 기획자 원망스럽죠.
네.
음.
하려면 잘하든지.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 영화제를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까?
음. 음.
그래서 책에 정말 집중했어요.
음.
그렇게 어, 인류의 첫 번째 책 영화제를 작년에 잘
아.
그 운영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들어가는 인력부터
그렇죠.
네.
여러 가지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럼요.
네네.
그 부분들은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어, 기본, 가장 기본적인 종잣돈을 전라북도 도움 받았어요.
예. 예,
네.
아.
잘하셨습니다. 받을 수 있는 대로 받아야 됩니다.
<laughs>
예.
네.
네, 그리고 그 위에 어, 해리, 저는 이제 해리포터즈라고 제가 그거 이제 물어봤어요.
네.
해리포터즈라고 쓰면 해리포터 출판사한테 혹시 문제가, 저작권 문제가 되지 않을까 했더니
저작권.
아.
만약 해리포터 복장을 하고 뭔가를 하면 문제가 될 수 있대요.
음.
근데 저는 이제 조어가 책마을 해리의 음. 해리의 서포터즈.
예.
그래서 해리포터즈예요.
아, 너무 괜찮다.
네. 그래서 음, 네, 그래서 이제 해리포터즈가 어린 청소년 친구들도 있지만 어른도 있어요.
기발하시네. 어.
그리고 이렇게 몸으로 와서 뭔가 이렇게 마법을 부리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렇게 뭔가 후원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음.
그래서 그 해리포터즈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와.
네.
음.
어, 그러니까 여기서 궁금한 거는 뭐 책 관련 업무 외에도 그 마을에 도움이 되는 그런 번외 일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일을 많이 하냐고요.
네, 네. 제가 고등학교 마치고 올라가서 다시 돌아올 때 고창에 살고 있는 분들의 이런 살림살이가 없었으면 제가 내려오려는 생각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분들이 다녔기 때문에 길도 여전히 묵지 않고 나 있고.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그 이 오랜 시간 동안 그분들이 했던 일들에 대한 일종의 무슨 저 그 갚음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에 대한 뭐 세금 내는 것처럼 이렇게.
음.
음.
그래서 역할들을 좀 무리가 돼, 사실 굉장히 무리가 돼요. 근데 그 무리가 된 일들이라도 지금은 역, 지역의 역할을 조금씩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어, 그 신문도 만드시잖아요.
아, 네네. 제, 제가 책마을 해리를 통해서 세상과 만나는 어떤 일 중에 하나가 조금 보탬이 되는 일들이 뭘까? 저, 더욱더 지역에 대해서.
네.
그게 책마을의 이제 마을 신문 해리라고 하는 해리면 사람들과 소식을 공유하는 신문이에요.
음.
그래서 책마을 분들과 또 이렇게 같이 그런 신문을 하나를 만들어서 출향 인사들한테 한 삼천 명 출향 인사들한테도 신문을 보내고 그렇게 지역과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 기사는 마을 주민이 직접 쓰시는.
예, 저희가 해리면 그리고 책마을 해리 이렇게 지역의 작은 단체들이 같이 만들고 있어서 그분들이 함께 기획도 하고, 아, 이번에는 누구를 인터뷰해야 됩니다.
네.
어느 마을 가서 마을 어, 살고 있는 사, 살림살이도 좀 이렇게 갖고 옵시다.
음.
또 어떤 단체도 합시다. 기획도 함께 하고 또 함께 취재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촌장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그 책마을 해리가 있는 곳, 고창군 해리면이 진짜 궁금해졌거든요.
아, 네네.
그곳이 어떤 곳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책마을 해리가 있는 그 해리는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에 정말 중요한 지역이기도 해요. 네.
아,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이 고창군이 군 전체가 생물권 보존 지역이에요.
네.
그러니까 유네스코에서 행정구역 전체를 아, 생물의 종 다양성부터 잘 가꿔야 될, 보존해야 될 이런 공간으로 이렇게 인증을 해주는 공간이거든요.
아. 오. 아.
아, 무엇보다도 사람들이 참 편안해요. 그러니까 그러니 저희 뭐 책 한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서도 자연스럽게 그 공간에
네.
음.
어우러질 수 있을 만큼 고창이라고 하는 해리라고 하는
네.
음.
공간의 사람들은 그 사람이 정말 큰 자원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그 생태 공간, 그리고 동학에서부터 아주 시원적인 그 고인돌, 그리고 선사 유적까지 그러니까 살, 사람들이 살만한 고장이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고장이 고창과 또 해리입니다.
그러네요.
아.
말씀 듣다 보니까.
우리
네, 저는 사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사실 고창하면 청보리밥밖에 모르거든요.
예, 청보리 밭과 함께 이제 그런 인문 콘텐츠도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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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적인 사람들은 고창하면 수박이나 장어를 떠오르지 않나요? <laughs>
아,
아,
그렇죠.
복분자도 있습니다.
예,
그런가요?
복분자.
그럼요.
네.
그런 거 떠오르죠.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갑자기 복분자가 딱.
요즘에는 뭐 어른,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스마트폰을 아주 키워 살잖아요.
네네.
촌장님의 생각은 좀 어떠신지.
아, 그 책이라고 하는 건 그, 그러니까 읽는 연습을 시켜주는 훌륭한 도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내가 나와 만날 수 있는 정말 유일한 그리고 깊이 있는 시간을 그 공간과 더불어 나한테 선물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 매개라고 생각해요, 책은. 근데 그 시기를 다른 매체에 다 줘버리고 그 시기를 거쳐가지 못하게 되는 건 전 문제가 있다고 봐요.
음.
근데 우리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책을 읽을 때 생각해 보세요. 책 읽고 싶어서 읽었나요? 읽고 싶은 책이 있는데 못 읽게 하고 어, 그건 안 돼, 이거 읽어야 해서 권장도서.
음.
그리고 그 권장도서 읽고 난 다음에 숙제가 있죠. 감상문. 독후감 써야 돼요, 독후감.
예.
그럼 방학이 끝나면 밀린 숙제 하느라고 정말 독후감 뭐 정말 진절머리 난 일이
음. 겨를이 없죠.
진짜
돼버렸잖아요.
예.
싫었어요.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정말 싫은 일이 돼버린 거예요. 읽는 일, 쓰는 일이.
예.
그래서 저는 이걸 좀 재, 재밌고 즐겁게 이 시기를 읽는 맛을 들이게 해주자.
음.
그러려면 나는 하루 종일 스마트폰 보고 티비 보고 하면서 내 아이한테는 너는 지금 스마트폰 내놔, 봐. 이게 아니고 나도 같이, 나도 그 맛을 좀 들여보면서 그 내가 어떻게 어린 시절을 책과 이렇게 좋지 않은 기억 혹은 좋은 기억, 이런 기억들이 어떻게 나, 내 이 정신적 유전자 안에 켜켜이 쌓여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면서 그 경험을 우리 아이에게도 어떤 시기에는 반드시 즐거운 기억으로 경험을 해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천팔 년부터 십 년간 거의 쉬지 않고 달려오셨어요. 음, 촌장 이대건으로서가 아니라 개인 이대건으로서의 어떤 바람이나 꿈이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제가 쓴 글은 별로 없어요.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글을 보아주고 글을 쓰게 안내는 하지만 저하고 한 삼십 분만 있으면 글쟁이가 돼요.
음,
예, 그러니까 제가 그런 능력은 좀 있거든요.
맞습니다.
와.
근데 정작 저는 이렇게 책이 있는 공간에서 정말 즐겁게 소개를 하면서 어, 책을 읽는 그런 일은 사실 어, 이렇게 마음 편하게 못하고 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제 생각을 이렇게 제가 직접 이렇게 저자가 돼서 세상과 이렇게 교감하는 일들과 함께 음, 작은 책방, 물론 책마을은 후배들이 많은 역할들을 또 하게 됐고, 그래서 제 역할을 줄이면서 저도 어떤 작은 책방에서 어, 누군가 찾아왔을 때 어떤 고민이 있을 때 아, 이 책 한번 읽어보세요 하고 하는 책 처방하는 그런 책 처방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책방의 주인.
음.
근데 그건 저 혼자가 아니고 이제 그분과 함께겠죠.
음.
네.
아, 그건 네.
<laughs>
그런, 그런 역할을 머지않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 그걸 조금씩 준비를 또 해야죠.
네. 아. 아, 오늘 이대건 촌장과 함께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는 처음에 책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았거든요. 많이 한 것 같고 한데, 예, 근데 뒤집어서 돌아와서 보니까 그냥 우리 사는 이야기를 좀
이불을, 이불을 책 이야기만 하죠, 그럼. <laughs>
예.
나누었던 것 같고, 어, 스스로는 오늘 저희랑 얘기 나눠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맞아요. 네.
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의 삶에서 뭔가를 꺼내는 역할을 했던 사람인데, 제가 스스로 제 삶에서 뭔가를 이렇게 꺼내려고 하니까 어, 다시 뭔가 좀 이렇게 새로워지고 다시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리셋이라고 하잖아요.
네. 예. 음.
그런 리셋 버튼을 한번 살짝 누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어, 저 오늘 정말 행복하네요.
네.
네.
아.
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좋은 기회를. <laughs>
예. 저는 우리 이대건 촌장님 같은 분이 이렇게 좋은 일 쪽에 계시다고 하는 게 정말 다행이에요. 이 얘기를 듣다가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앞으로
예.
맞아요.
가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저도요, 저도요. 네.
이런 분들이 만약에 안 좋은 네트워크나 다단계나 뭐 이런 쪽에 계셨으면 저희는,
아우, 아우.
성공했을지도 몰라요.
예?
맞아요, 아우.
저희 완전 난리 났어요. 어우, 생각만 해도
그럼요.
네.
끔찍하고. 음. 자, 오늘 에, 이대건 촌장님의 얘기를 쭉 들어보셨죠.
네.
어, 우리 위원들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햇빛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햇빛이 사람도 비타민 D가 필요하잖아요.
음.
우울증도 없애주고 면역력도 높아주듯이 생각의 면역력을 높여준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그리고 싹을 틔워서 그걸 키우는 그 햇빛의 존재에 대한 그런 어, 입장을 촌장님께 봤던 것 같습니다.
와.
자, 한재진 위원.
네, 저는 우리 저 어, 이대건 총장님 어, 뵈면서 어, 북 셰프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북 셰프.
아, 네.
음.
네.
그러니까 어, 그 마을에 가면 우리 촌장님이 계셔서 굉장히 책이 되게 맛있고 막 예, 맛있게 읽고 오고 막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마법을 막 부려주셔서. 그래서 저는 우리 촌장님은 네, 북 셰프. 이거 새로운 용어입니다.
네, 네.
이게 세계 최초입니다. 이거.
네.
이거 예, 일맥상통.
아, 찾아보면 있을 수 있어요.
빨리 찾아보세요.
예,
있나 없나.
음.
<laughs>
북 셰프 예, 찾아보겠습니다.
북 셰프.
예.
음.
저는 이유식 같은 분이라고 좀 이렇게 칭하고 싶습니다.
아, 이, 이웃, 이웃.
이유식.
이유식.
아이가 엄마 젖을 떼고 처음 먹는 딱 이유식이 있잖아요.
음.
그거를 만들기까지 엄마가 정말 건강한 재료들로 해서 정말 정성스럽게 그거 만드는데 그 이유식이 아이가 밥을 먹고 이제 세상을 나아갈 때 딱 첫 그 길을 터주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돼서 좀 새로운, 그러니까 어른들한테도 새로운 그런 문화를 터주셨고 아이들에게도 책과 더 가깝게 만들어주는 그런 트임이 돼주시는 것 같아서 이유식 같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이웃과 나누는 이유, 이웃식.
예, 이웃과 나누는 이유식.
이웃식.
예, 그것까지 생각했습니다.
네.
이웃.
저는 그 촌장님보다도 그 책마을이라든지 지금 하고 계신 그 해리의 공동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쉬어갈 만한 숲이다.
아, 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숲에서 막 뛰어가는 사람 없거든요.
맞아요.
자기를 만나는 시간일 수 있고, 근데 그 숲이 도서관이라고 하는 나무, 책 영화제라고 하는 나무, 여러 가지 나무들로 지금 이렇게 예쁜 쉬어갈 만한 숲을 지금 만들어 주신 것 같다라고 하는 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숲은 이제 또,
예. 먹는 거죠.
아, 굉장히 유머가 있으세요.
그, 그 숲을 이유식처럼 이렇게 딱 먹는 거예요.
아, 수, 예.
예, 네 명의 평가위원들의 한 줄 평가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 대표 편찬위원 한 분을
예.
네.
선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옥심위원님, 옥심위원님, 옥심위원님께는 좀 죄송합니다.
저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기대하셨는데 지금.
최초로, 최초로 이겨나왔어요.
그,
어, 탈락, 이걸 먼저 얘기를 하셨어요.
아, 저도 최초로 게스트분한테 퇴할 뻔했어요. <laughs> 최초로.
포물선으로, 네, 포물선으로. 그, 저희 아이가 지금 저 북스쿨링을 하거든요.
네.
음, 아,
고등학교를 가지 않고. 근데 이 친구랑 얼마 전에 이제 그 서점을 갔는데 거기 이제 그 서점을 막 보다가 제가 이제 책을 막 이렇게 고르고 이 책 어때?
어.
이제 제가 이제 서점에 가면 할 말이 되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왜 말, 말이 많아지면 이거 편집한 친구가 제 후배고 막 이러니까 얘가 이런 책을 냈단 말이야.
음, 음,
음. 이상한데? 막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한테 아빠는 미독가야. 미식가가 아니고 미독가라는 거예요.
음, 독서, 음,
그러니까 읽을 독을 써가지고. 그래서 어? 가만히 있어봐. 그래서 제가 얼른 만 원을 줬어요.
어.
팔아 나한테.
오.
음,
그 미독가라고 하는 말을 한번 써먹고 싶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그러니까 미식에서 미독이 왔지만 되게 우리가 뭔가를 내 몸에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그게, 그게 식이면 독도 사실은 이렇게 읽어내는 것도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아, 어, 우리 그 책마을에서 고군분투 청소년기를 보내고 있는 큰아이가 생각이 나서 네.
아.
제가.
네. <laughs>
아, 이거는.
대표 편찬위원으로 한진희 위원이 선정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북셰프. 아, 전 굉장히 창의적으로 했는데, 진짜.
예. 예.
평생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 하는 거죠?
네. 아, 여기서.
아,
네.
이 첫 번째 책은 어, 구십칠 년에 나온 책의 창가, 잡지의 창간호예요.
네네. 아, 이게 상관.
그러니까 아마 이거를 내다 파시려면 아마 돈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아, 아니야, 그러지 않습니다.
네, 그러지 않으시길 빌고 제 검색해가지고 매물로 나와 있다고 그러면 제가 찾아갈 겁니다.
저, 저. 예. 아, 그럼요. 예. 아니, 저, 제 무덤, 무덤까지 가지고 가겠습니다.
네.
무덤까지.
어, 제가 처음 이 청소년 문화에 대해서 고민하게 된 책이 이 세상의 꿈이라는 청소년 잡지예요.
네. 네.
창간호고 그분이 이 낸 시집이에요.
네.
네.
아.
시집은 탐난다.
그리고
예.
네.
어, 그리고 이, 이 그림책은 이분이 남기고 간 글을 다듬어가지고 그린 거예요.
네. 네.
아, 와.
그리고 어, <clears throat>
야.
이 양상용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목이 메이네요.
네. 네.
양상용이라고 우리나라에 굉장히 이렇게 굵직굵직한 그림을 그렸던 그림 작가인데 이분이 이제 그림을 이렇게 품을 보태가지고 우리 전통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놓은 그림책이에요.
네. 예.
다시 한번 우리 한재준 위원에게 축하의 박수.
감사합니다. 예. 제 무덤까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네, 책으로 마법을 일으킨 이대건 촌장님, 아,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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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 예.
고창에, 고창에 꼭 보십시오.
아.
저 번호 좀 따겠습니다.
아, 네, 번호,
예.
저도.
네.